안녕하세요. 신비박스입니다. 오늘은 독일 경찰의 특수전술부대 SEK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EK는 독일 주 경찰의 특수부대로 범죄자 체포, 요인 경호, 테러 진압 등 일반적인 경찰의 특수부대와 같은 임무를 수행하며 베를린, 바이에른, 함부르크 등 독일 16개 주에 총 18개의 SEK 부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SEK는 유럽의 대다수 특수부대와 같이 1972년 발생한 독일 뮌헨 올림픽 참사 이후 만들어졌는데, 유럽 전역에 만연한 무차별 테러에 대비하기 위해 1974년 독일 서부 베스트팔렌주를 시작으로 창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990년 독일의 통일 이후 서독의 GSG9과 같은 동독의 경찰 대테러 부대인 Diensteinheit 9의 대원들이 철저한 정치적 검증 과정을 거친 이후 SEK로 흡수되며 독일 전 지역에 SEK가 창설됐습니다. SEK는 보통 약 50에서 70여 명의 대원으로 구성되는데 2년 이상 근무한 23세에서 34세 사이의 경찰관만이 지원 가능하며 여성 또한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자는 특기에 따라 5개월에서 8개월의 훈련을 받게 되며 고도의 신체적 정신적 능력과 팀워크에 중점을 두어 여러가지 테스트를 통해 SEK 후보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약 30%만이 최종 훈련을 통과해 SEK 대원으로 근무하게 되고, 남녀를 가리지 않는 강도 높은 훈련으로 인해 함부르크, 홀슈타인, 헤센주의 SEK 부대에만 여성 대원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EK는 복장과 무기 등의 높은 자율성을 부여하고 있고 연방정부의 통제 없이 주 경찰의 권한으로 단독작전을 펼칠 수 있지만 SEK만으로는 쉽게 해결하기 힘든 사건이 발생하면 연방경찰의 GSG9이나 다른 주의 SEK가 지원해 해결하고 있으며 체포영장 집행과 중요죄수 호송, 증인보호 등의 부수적인 임무 또한 수행하기에 창설 이후 수많은 임무에 투입되며 많은 실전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독일 시민의 안전과 국가의 치안을 위해 창설된 SEK지만 신입 대원들에게 수갑을 채운 이후 강제로 맥주를 마시게 하는 등 여러가지 고문을 하거나 네오나치 활동을 하다 적발돼 부대가 해체되고 재구성되는 등 여러가지 사건으로 인해 SEK의 명예가 실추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 여러가지 논란이 많았고 신뢰를 잃었지만 여전히 애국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복무하고 있는 SEK의 대원들 덕분에 안전하고 평화로운 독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